Hello, 저글입니다. 오늘은 지옥의 자가용 스트라이더에 대해 알아보죠. 스트라이더는 지옥에 있는 모든 biome에 spawn이 되는 유일한 몬스터입니다. 그렇습니다. 스트라이더를 만나려면 지옥에 가야 되죠. 자, 그럼 여기서 마인크래프트의 부먹 혹은 찍먹 문제가 나오죠. 지옥문을 만들 때 obsidian 열 개를 쓰냐 아니면 열네 개를 쓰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 잘 모르겠지만 저는 obsidian 오십 개를 사용. 스트라이더는 앞에서 지옥이 자가용이라고 말한 것답게 탈 수가 있죠. 스트라이더를 타려면 안장이 있어야 되며 스트라이더를 원하는 방향으로 조종하려면 뒤틀린 균 낚싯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스트라이더는 땅 위에서는 굉장히 느리고 또 슬픈 표정을 하고 있죠. 스트라이더는 땅 위에서 타는 게 아닙니다. 바로 용암 위에서 타는 거죠. 스트라이더를 타면 용암 위를 안전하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신속의 포션을 뿌리면 더 빠르게 다닐 수 있죠. 아무튼 스트라이더는 다른 몬스터를 넘어다닙니다. 하지만 그 대상이 조금이라도 크면 못 넘어다니죠. 여러분들도 한번 스트라이더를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떤가요?